안녕하세요. 오짱캠프 라디오입니다. 이미 캠핑카 생활을 하고 계신 분이나 캠핑카에 관심이 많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치바 방면을 드라이브하면서 Ohzzang이 캠핑카를 처음 탔을 때 운전이 무서웠던 이야기, 그리고 그 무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개조를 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벌써 삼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캠핑카를 구입한다는 마음에 설레었고 흥분을 감추지 못한 가운데 캠핑카를 받았습니다. 그레고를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에서 깡통 옵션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깡통 옵션이 무려 무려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아휴, 제가 돈이 많아서 덜커덕 구입한 것도 아니고 무리해서 십 년 할부로 구입했습니다. 다행히 금리가 낮은 할부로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칠 년이나 남았네요. 그런데 같은 가격대의 한국 캠핑카라면 일단 배터리도 인산철에 오백에서 육백 암페어는 기본이고 가정용 에어컨과 태양열 판넬도 기본, 청수도 백 리터 이상의 오수도 팔십 리터 이상은 되더군요. 제 그레고는 급수를 하려면 청수통과 오수통을 캠핑카 밖으로 꺼내서 물을 채우고 오수도 처리해야 합니다. 물론 일본의 캠핑카도 밖에서 급수하고 오수를 처리할 수 있는 모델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 모델은 많이 비쌉니다. 제 그레고는 깡통이거든요. 또한 제일 부러운 것이 바닥 난방에 온수가 나오고 샤워 시설도 거의 기본이라는 것에 아주 놀랐습니다. 일단 일본은 아직도 인산철 배터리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 때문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비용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지금도 기본 가격이 많이 비싼데 인산철 배터리 때문에 비용이 더 올라가면 아무래도 서민들에게는 초기 비용에 대한 부담이 더욱 커지겠지요. 이야기가 딴 곳으로 흘러갔습니다. 어쨌든지 설레이는 마음으로 캠핑카를 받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을 했던 승용차나 에스유브이와는 다르게 트럭이 베이스라 그런지 운전자의 시선도 높고 운전석 밖이 절벽처럼 느껴졌습니다. 시야 확보는 좋았고 파노라마처럼 경치가 보이니 느낌은 좋았습니다. 큰 도로에 직선을 운행할 때는 그렇게 위험하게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차 높이가 삼 미터 되니까 코너를 돌 때 조금 좌우로 휘청거리기는 했습니다. 아, 캠핑카는 일본 자동차처럼 운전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조심스럽게 운전을 했습니다. 보통 승용차가 육십 킬로미터로 달린다면 캠핑카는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적당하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캠핑카를 구입하고 처음으로 여행한 곳이 후지산이 보이는 야마나카 호수였습니다. 일본의 사백십삼 번 국도를 타고 가야 하는데 이 길이 참 어렵습니다. 중간에 좁은 길도 나오고 커브도 장난이 아닙니다. 첫 캠핑카 여행을 하는데 설레임도 컸는데 그 무엇보다도 덜커덕 무서움이 밀려왔습니다. 뭐야 이거? 이 느낌 뭐지? 평상시 에스유브이로 자주 다니던 길이기 때문에 익숙한 곳인데 캠핑카로 가다 보니 아주 딴 길처럼 느껴졌습니다.
한마디로 무서웠습니다. 이러다가 캠핑카 운전이나 하겠어? 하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물론 아직 캠핑카 운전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가 보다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느낌 없으셨어요? 오르막 커브는 그나마 괜찮습니다만 내리막 커브는 그야말로 죽음이었습니다. 캠핑카의 무게도 삼 톤이 넘어가니 내리막길에서는 밀리죠. 커브길 돌 때마다 좌우로 흔들리죠. 트럭용 브레이크라 밀리죠. 속도까지 느리니까 뒤에 긴 꼬리까지 물었습니다. 다행히 빵빵거리는 차는 없었어요. 길이라도 조금 넓어지면 옆에 차를 세우고 뒤쪽 차를 보내면서 목적지를 향해 갔습니다. 국도 사백십삼 번은 폭도 좁아서 오랫동안 긴 꼬리를 만들면서 운전했습니다. 뭐 진땀 흘렸죠. 그래도 다행히 사고는 없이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멋진 후지산도 보고 뭐 라면도 끓여 먹고 여행은 즐거웠지만 앞으로가 걱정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자동차 서킷도 다닐 정도로 운전을 좋아했고 그래도 운전에 대해서 조금은 한다는 자존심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캠핑카의 안정적인 주행감을 좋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이 캠핑카의 주행 중 무서움은 저 혼자 느낀 것만은 아닙니다. 집사람도 꼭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무섭다고 고민했습니다. 낮에 운전하는 것은 그나마 괜찮은데 밤에 이동하는 것도 어렵고 특히 내리막길의 커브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트라우마가 생겼는지 가급적 어두울 때는 운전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일 처음으로 개선한 것은 타이어를 광폭으로 바꾸었습니다. 제 그레고의 순정 타이어는 백구십오에 칠십 알 십오 인치입니다. 이 순정 타이어의 공기압은 육백 킬로파스칼인데 이때에 타이어 하나당 구백십 킬로그램까지 중량을 지지합니다. 구백십 곱하기 사 하면은 최대 삼천육백사십 킬로그램까지가 이 그레고의 지지 중량입니다. 거의 삼 톤이 넘고 사람이 두세 명 타고 나중에 캠핑용 짐까지 실으면 거의 최대 지지 중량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죠. 캠핑카의 타이어 펑크는 아주 아주 위험합니다. 전복될 수도 있으니까요. 실제로 일본의 캠핑카 붐이 일었던 초기에는 캠핑카의 전복사고가 아주 자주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타이어의 공기를 육백 킬로파스칼까지 넣게 되면 승차감도 아주 통통 튀는 불쾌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순정 타이어 백구십오에 칠십 알 십오 인치를 일본 캠핑카에서 많이 사용하는 미쉐린 아질리스 이백십오 칠십 알에 십오 인치인 광폭 타이어로 바꾸었습니다. 이 미쉐린 타이어는 지지 중량이 타이어 하나에 천삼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네 개로 계산하면 사천백이십 킬로그램이나 됩니다. 조금은 여유로운 지지 중량이 되었습니다. 또한 공기도 순정의 육백 킬로파스칼에서 사백칠십오에서 오백오십 킬로파스칼만 넣어도 되기 때문에 승차감도 아주 좋아졌습니다. 타이어를 강폭으로 바꾸고 나니까 어느 정도 승차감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불안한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뒤로 뒤쪽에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하고 순정 쇼크업소버에서 일본의 캠핑카에서 유명한 가야바 쇼크업소버로 네 개를 바꾸고 앞쪽에 강화 stabilizer, 뭐 한국에서는 활대라고 하더군요. 이것을 장착하고 나니까 승차감과 주행 안정감이 너무나 좋아졌습니다. 이 하체 보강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